토크.
토크입니다.
네. 자, 장안의 화제. 그걸 우리가 한번 각자의 최고의 분야의 그 다른 시각에서 한번 풀어보시자고요. 네, 오늘 주제는 뭡니까?
네, 오늘의 주제는요.
네.
부부지간 사생활에 대해서 함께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이 지금 뭐 요즘 부부 중에서 여자, 그러니까 아내들의 위상이 너무 크잖아요.
네. 음.
저 10시 이후에 방송되는 거예요?
그전엔
지금? 저 10시 이후에 방송되는 거예요?
19금으로 가시게요?
아니 부부지간에 사생활이면 19금이지 어떻게 저게
19금.
아니요, 아니요.
15금이.
예를 들어서 뭐 핸드폰을 뒤진다거나
아니 꼭 그쵸. 음.
프라이버시를 얘기하는 거지 부부 관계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프라이버시지 사생활이. 아니 지금 사생활과 성생활을 구분을 못 하세요?
아, 너무 나가신 것 같은데.
너무 앞질러 가셔요.
아니 부부지간이면 부부간의 생활인데 그걸 갖다 그것도
아,
부부지간에도 예,
사생활까지.
음.
야, 지금
그 건들지 말아야 될 응?
음.
그런 프라이버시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옛날에는 우리 저 뭐 유교 사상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아내들이 많이 참고 살았지만 지금은 그렇게 참질 않잖아요.
그 부부는 일심동체라 했잖아.
예.
마음이고 육체고 똑같다 하는데 못 볼 게 있고 볼 게 있고 뭐 그런 게 어디 있어. 사실 한 가족인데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저런 사고방식이 전근대적인 우리나라의
그럼 최 박사님은 그러면 저 와이프한테 거짓말 하나가 없어요? 사생활이 없어요? 본인이?
사생활 많이 있지만 거짓말도 많이 하지만
네, 그 부분을 얘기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얘기인데 뭐 무슨 일심동체고
아니
더듬 더듬 더듬.
뭐 참나.
거짓말도 많이 하지만
네.
예.
그 거짓말했던 걸 지금 얘기하면 만약에 집사람이 저걸 본다 그러면 나를 어떻게 보겠냐고.
음.
아,
우리 그 이혼 사유 중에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경우, 약간 좀 포괄적인 개념인데 그 경우에 이제 이혼 사유가 되는데, 사생활을 전혀 인정을 안 해주고 어디 가는지 항상 조사하고 핸드폰 뒤져가지고 이게 어디냐 저기냐 그리고 미행하고 이렇게 하면은 부당한 대우를 해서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음, 음, 음,
각자 인격체로서 존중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난 사생활이 있으니까 뭐 내가 뭐 처녀 총각처럼 내 마음대로 살겠다 이건 아니지만, 최소한의 부부지간으로도 상대방을 개인 인격체로 존중하는 정도의 사생활은 당연히 있어야 된다.
음.
안 그러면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
근데 이게 결혼을 하면은 이제 소유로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개인이잖아요.
무슨 누가 소유를 생각해.
개인이지만 이제 가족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이제 신뢰하고 그다음에 이제 믿음하고 그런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음.
그렇죠. 사생활을 일부는 공유를 하되 자기 개인적인 프라이버시 영역은 따로 있어야지.
그렇죠.
안 그러면 양쪽 다 숨막히고 어떤 그런 것들이 상당히 불만으로 갈등이 될 수도 있고.
예. 내 거니까 내가 다 관리해야 돼.
예.
근데
네네.
어디 갔어? 막 일일이.
우리 저 종교 쪽에 보면 믿음, 사랑, 소망 이런 게 있는데 그것도 분명히 내가 생각할 때는 뭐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 순서가 있다고 봐.
예. 네. 예.
믿음. 가족들은 부부지간도 마찬가지지만 가족들은 믿음이 있어야 돼. 믿음.
예.
그 믿음이 있어야 사랑이 있고 사랑이 있으면 소망이 이루어지는 거거든.
네.
근데 부부지간에 사생활을 해가지고 그걸 내가 뭐 프라이드 뭐 찾고 뭐 찾고 감추고 이러다 보면 그게 지금 사이가 믿음이 안 간단 말이에요. 예?
이게 집착을 하다 보면요. 이게 몸에 이게 도청기도 거기 오늘 도청기 그러니까 휴대폰에도 위치 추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몰래 해서 문제가 야기되는 그런
그래서 <laughs> 안 가지.
그래서 사랑과
경우.
그러니까 그게 믿음이 안 가니까 그런 현상이 나오는 거거든.
집착은 따로래요.
믿음이 안 가니까. 그
네.
근데 아까 그 우리 유쾌한 MC께서 말씀하셨듯이 이제 부부지간의 사생활에서 지금 현재 시대를 보면
믿음을 줘야 된다는 거지.
네.
가장 문제가 되는 게 핸드폰인 것 같아요.
핸드폰은 그렇죠.
예, 왜냐면 저 집사람이 이제 목욕을 하고 있는데 아침에 전화가 와요. 그럼 집사람 핸드폰이잖아요. 근데 그걸 열어본다든지 뭐 이렇게 이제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예, 전화 이제 목욕하기가 못 나오잖아.
네.
나오면 당신 전화 왔었네? 예, 예. 또 내 전화가 왔어. 근데 그걸 뭐 열어본다든지 뭐 이렇게 해본다든지 또 이렇게 나 잘찌게 뭐 검색한다든지 이런 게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데 아까 이제 우리 MC께서도 얘기했듯이 지금 현대 사회에서는 부부지간의 사생활은 지켜야 될 게 핸드폰, 매너 이것만 지켜주면 크게 싸울 게
아, 그러면 핸드폰을 서로 공유하지 않고 오픈하지 않고 잠금으로 잠궈놔야 된다 그 말씀.
않고 그냥 예. 예, 예. 아니죠. 이렇게 아예 거기는 저 뭐야 부인의 일은 부인의
잠그는 게 아니고 보는 게 아니라.
허락받고 봐라.
개인의 일이니까 그냥 내쳐두고 또 내 일은 또 내 일이고 이렇게 내쳐두고 이렇게 해야지.
예.
핸드폰 가지고 다른 이 부부들 보면요 핸드폰 이렇게 대화 나누다가 핸드폰 가지고 싸우는 게 많다.
예. 예. 제가 아는 분들은 핸드폰 그래서 하나 더 두 개 갖고 다니더라고요.
모르게요.
소중한 씨 두 개 아니에요?
<laughs> 아, 저 핸드폰 하나입니다. 예.
그런데
예.
<laughs> 예.
원장님 말씀하시는 건 시대에 떨어진 말씀을 하세요. 젊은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이 휴대폰이라는 건 당연히 개인의 소유물로 이미 우리가 범접하지 못할 거로 이미 결정이 돼 있고.
그 젊은 사람들은 이제
예, 예.
터치 안 해.
타치 안 한다 이 소리죠.
근데 이제 부부지간이라 그러면 이제 가부장적인 우리 한국의 남성들 때문에 오늘 사생활이라는 게 나온 것 같아요.
예.
이 결혼을 하면 법률이 묶어놓은 어떤 테두리 안에서 아내는 내 소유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시대가 바뀌면서 요즘에는 신조어 졸혼이라는 게 나왔거든요. 이 졸혼이라는 건 어떤 의미냐면 법률에서 정한 혼인의 관계는 유지하되 개인의 프라이버시, 다 각자 다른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세대를 지나가면서 어쩔 수 없이 묶여진 거는 풀 수가 없지만 나를 자유롭게 해달라. 그 여성 쪽의 입장이 많이 반영되면서 이 조론이라는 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조론은 뭐야? 내 멋대로 하고 살겠다. 그러니까 사생활이 부부지간의 사생활이 이제 보장되는 쪽이 그렇게 이해를 하겠어요.
어.
그렇게 가요.
근데 지금 저 우리 이금혜 우리 저 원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꼭 남자들만 자꾸 이렇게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여성도 내가 이렇게 뭐 주위 사람들이 들어보면 여성들도 휴대폰을 두 개 가져가 다니는 사람들이 엄청 많대요.
여성의 입장엔 그렇게 보이거든요.
어,
사무실에 쓰는 거, 집에 쓰는 거.
음,
그리고 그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아예 뭐 전화 받을 생각을 잘 안 해. 어차피 뭐 지가 답답하면 여러 번 전화를 할 거니까 내가 필요하지 않으면 이 이제 카톡도 잘 안 봐.
음, 어,
예? 다 이 왜냐면 막 집에 가서 저녁 밤에 자면 이거 알림 그걸 해놔면 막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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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서 하니까 아예 무음으로 해놓으니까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내가 보고
음, 예, 음,
음.
싶으면 가서 봐.
저도 그래요.
예?
다 무음으로 해놓고 그때그때 이제 확인을 해요.
무음으로 해놓고. 예. 처음에 우리가 이걸 쓸 때는 상당히 참 좀 뭐 좋아서 좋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생일 뜨는 것도 그렇고 다 그게 소음이에요, 소음.
네, 음,
하루에 아침 일어나 보면 생일이라고 축하해 주라는 게 막 이만큼씩 떠. 예?
어,
음.
그래서 나는 그것도 다 비공개로 하고 이랬는데 사실 그런 걸 보면 소음이거든.
아, 네,
예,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아까 말씀 우리 그 원장이 이 원장님 말씀하셨지만은 우연찮게 가다가 남편이 이 휴대폰 놔놓고 씻고 있는데 집사람이 지나가다가 뭐 영자 어쩌고 이거 딱 들고 이게 뭐야 쳐다보게 되니까 그게 뭐 따지고 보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건데 사실은 그래서 나는 지금까지도 모든 걸 다 주장하는 게 믿음이라고 봐.
음.
어느 누구 없이 다 뭐 직원 관계든 부부 관계든 가족들 관계 믿음이 최고 중요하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사람.
근데 거의 부부관계 보면 이렇게 휴대폰 얘기가 많이 나오시는데 예절에 대해서 꼭 휴대폰 아니어도 제 생각에는 그 취미생활 같은 거를 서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싫어하는 경우, 만약 여성분 같은 경우는 제 주위에는 이제 뭐 댄스 춤을 좀 정말 순수하게 춤에 관심 있어서 추는 건데 남편분이 너 춤추러 다닌다고 남자들 거기 있는 거 아니냐 이래서 뭐 라틴 댄스라든지 이런 거 뭐 있잖아요. 그것도 못 배우게 하고 그런 거 규제도 많더라고요. 그것도 좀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부부 사이에도.
근데 우리 최돈우 박사님 오늘 부부싸움을 한번 시켜볼까 하는데요.
네, 한번 시켜주세요.
예전에 저한테 분명히 얘기하셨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사모님.
사모님 잘 들으세요. 휴대폰에 여자 이름으로 돼 있는 분들은
네.
남자 이름으로 돼 있는 사람은 여자친구가 많다고 본인이 인정을 하셨어요.
흑자, 뭐 영자.
그러니까 그 이중성을 상당히 가지신 분이라 단속을 철저하게 해주셨으면
아, 아,
아니 무슨
좋겠습니다.
아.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근데 이름
자, 여러분, 제가 그 하나 여러분에게 여쭤볼 테니까 한번 답을 한번 해줘 보세요. 상대의 핸드폰을 우연히 본 게 아니라 일부러 비밀번호까지 풀어서 그거를 본 사람이, 배우자가 누가 됐든 본 사람이 잘못된 걸까요? 아니면 그 안에 내용이 정말 나쁜 게 나와서 걸렸기 때문에 네가 더 나쁜 거다. 어? 어떤 사람이 더 나쁜 겁니까?
본 사람이 나쁜 거지. 그 비밀번호까지 풀어가지고 본다는 자체는 일단 의심을 한다는 자체 아니에요. 예?
진짜 평소에 의심을 하고 있었으니까.
근데 그 사람은 네가 의심스러우니까 거봐라 결과가 이렇게 나왔지 않느냐.
그러니까 그 사람은 내가 좀 좋은 일을 하면 200%로 갖다가 막 플러스 시켜서 내가 뭐 했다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해. 내가 나쁜 짓을 하면 축소를 30%밖에 얘기를 해. 하, 휴대폰이 니 막 그렇다면서 이렇게 얘기하면 그야 뭐 이래서 이래서 딱 간단하게 끝내보낸다고. 그게 사람 심리란 말이지.
자, 그러니까 자, 그 믿음이 없기 때문에 본 사람이 잘못됐다.
네? 그렇지.
이금혜 선생님은요.
그거 막 보는 거는 개인적인 프라이버시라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이학선 원장님.
열어보신 분이.
저도 비밀번호까지 뭐 풀어가면서 본 사람이 잘못이 더 많다고 보고, 또 이제 아까 우리 박사님 얘기했듯이 뭐 믿음이라고 얘기했는데 걸렸다. 그럼 그분도 잘못이 있겠죠. 근데 최종적으로는 남의 전화기를 꼭 그렇게 뭐 비밀번호까지 풀어가면서 봐야 되느냐. 그 사람이 더 잘못됐다고 봅니다.
자, 박경훈 변호사님.
그런 분들은 졸혼이 아니라 반드시 법률상 이혼을 하셔야 되고요. 소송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게 뭐, 이거 봐라. 네가 이런 짓거리를 하니까 내가 여러분들 이것은 대단히 결론적인 얘기고요. 결과론적인 얘기고. 그러면은 뒤졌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면 그때는 어떡할 거냔 말이에요.
네.
그때 모르는 거죠. 뭐라 말을 안 할 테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상대방을 존중을 안 해주는 거죠. 한마디로. 대단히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소중한.
아, 예, 저는 예, 어떤 결과든지 저는 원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만 물어보면 돼. 벌써 다 결론이 나왔는데 뭐 계속 물어봐.
그래서 그 행위가 이루어지기 어떤 그런 원인을 제공한 그런 어떤 부적절한 행동을 한 그 사람이 좀 잘못이 더 크지 않나.
봐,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예, 전 그렇게
저도 그렇죠. 네.
아니 어차피 4대 2니까 그건 안 거예요.
생각합니다. <laughs>
아니, 가만있어. 여기 김수아 씨도 있는데.
김수환 씨.
예.
저는 이제 부부지간에도 사랑과 신뢰잖아요.
김수아.
근데 사랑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설사 그런 게 보이더라도 일단은 좀 믿어줬더라면 더 좋은 관계가 유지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아.
그러니까 보면 안 된다.
그 벌써 5대 1이네 벌써.
선배님 어떻게 생각해요?
선배님은 만약에 부부의 사생활에 대해서.
둘 다 똑같죠 뭐.
아니 저는
아니 우리 저 유쾌한 MC님이 더 잘하실 건데.
네. 둘 다 똑같긴 한데 행위 한 사람이 잘못됐고 일단 내가
아, 난 당해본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더 잘하실 건데.
떳떳하면은 봐라 딱 봤어. 근데 안 나왔어 이러면 뭐 하는 거야? 내가 자신 있게 얘기했었잖아.
아니지, 그게 안 걸렸으면은 아니 본 척을 안 하죠.
응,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뒤진 척을 안 하겠지.
아, 모른 척하고 봤으니까 뭐라고 한다는 거예요?
걸렸으니까 하는 거죠. 자, 여러분, 댁은 뭐 어떠십니까? 사생활 침해를 받고 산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침해를 받기 싫어서 나부터 상대에게 사생활 침해를 안 하고 믿음으로 존경을 하십니까? 가정이 행복하고 편안한 것은 바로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까지 이슈 토크였습니다.
이슈 토크였습니다.